다시 이어서 해볼게요. 이제 다섯 번째 단 이제 뜨기 시작하셔야 되는데, 원래는 조금 쉬운 방법이 아니라 기본적인 방법으로는 제가 한번 이렇게 그림을 그려 볼게요. 처음에 매직링 잡고 사슬 하나 하고 짧은뜨기 7개를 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를 가고 빼뜨기 하고 다시 기둥코 올려서 이렇게 늘렸어요. 한 자리에 2개씩 이렇게 넣어서 14개가 되고 다시 빼뜨기를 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은 기둥코 올리고 <clears throat> 이제부터 하나 하고 늘리고 한 코 가고 늘리고 한 코 가고 늘리고를 쭉 했어요. 한 코 가고 늘리고를 해서 빼뜨기 하고, 네 번째 단은 다시 기둥코 하나 올리고 이번에는 2개 가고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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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가고 늘리고를 해서 빼뜨기까지 지금 이런 식으로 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다시 기둥코를 하나 올리고 이렇게 3개 가고 늘리고 그 다음 코는 다시 4개 가고 늘리고 그 다음은 5개 가고 늘리고, 이게 약간 기본적인 방식이거든요. 하지만 제가 동백이 모자를 떴을 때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7각이 각이 7개가 지어져요. 각이 7개가 지어진 모자를 썼을 때 이렇게 7각이 되면서 모자 형태가 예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3개 가고 늘리고가 맞지만 시작을 좀 다르게 할 거예요. 그리고 6단은 그대로 가지만 7단도 약간 늘리는 자리를 계속 왔다 갔다 하게 해서 그 모양을 좀 부드럽게 만들거든요. 근데 동백이 모자 때도 어떤 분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왜 이렇게 어렵게 해요? 라고 하지만 그거는 그 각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시는 거고요. 저도 조금 더 쉽게 하고 싶지만 그래도 모자기 때문에 각이 진 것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게 하는 게 예쁘기 때문에 도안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모나지 않게 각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한 자리에서만 계속 늘려주게 되면은 완전히 각이 져서 모자가 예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다시 또 계속 설명을 해드리면서 할 거니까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지금 무슨 소린지 좀 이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네, 이제 하시다 보면은 이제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5번 다섯 번째 단 뜰 건데, 그 다음에 이렇게 도안을 보시게 되면 X하고 V가 됐어요. 처음에는.
그러면 처음에 기둥코 하나 올리고 바로 밑에서부터 X, X면 짧은뜨기 하나예요. 짧은뜨기 하나 했고 표시링 X 했고 그 다음 바로 V예요. V면 그 다음 코 자리에서 한 자리 두 번을 넣을게요. V는 한 자리에 두 번 넣는 거. 그러니까 지금 X하고 V 했어요. X하고 V 했으면 그 다음에는 3XV, 우리 네 단째 2XV였잖아요. 다섯 번째 단은 3XV를 6번만 반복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3X, 다음부터 하나, 앞으로 전진할게요. 둘, 셋, 3X 갔어요. 3X 간 다음에 그 다음에는 V 한 자리 두 번, 한 자리 두 번 했고 그 다음 다시 하나, 둘, 셋, 앞으로 계속 전진해서 세 번 갔고 그 다음엔 V예요. 한 자리 두 번, 그 다음에도 하나, 둘, 셋 하고 그 다음 V 한 자리 두 번 하시고 다시 하나, 둘, 셋 가고 그 다음 코 V 한 자리 두 번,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가고 그 다음 코에 한 자리에 두 번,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가고 그 다음에 한 자리에 두 코 넣었어요. 두 코 넣었으면 그 다음에 2X예요. 짧은뜨기 한 번, 두 번을 그냥 전진해서 가시면 돼요. 그럼 보시면 여기서 짧은뜨기 하나 했고 두 번까지 전진했어요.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보시면 늘리는 자리가 끝에서 늘려지지 않고 이제 중간중간중간에서 늘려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빼뜨기 자리 나왔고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사슬 조그맣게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남으면 맞은 거고 여기에서 표시링 했던 데 그대로 넣고 빼뜨기를 해서 다섯 번째 탄을 끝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다시 기둥코 하나 올리고 그 다음 볼까요? 어떻게 되나? 그 다음에 그대로 갈 거예요. 우리 원래 하던 대로 4XV를 7번 반복할 거예요. 그러면 바로 밑에서부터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 하나 해서 표시링 해 놓으시고 하나, 이제 네 번 전진하시면 돼. 하나, 둘, 셋, 네 번 가고 그 다음 코는 한 자리에 두 번 할게요. 한 자리에 두 번 하고 또 그 다음에도 하나, 둘, 셋, 네 번 하시고 그 다음엔 한 자리에 두 번, 그 다음 코 다시 하나, 둘, 셋, 네 번 가고 그 다음엔 한 자리에 두 번, 그 다음 다시 하나, 둘, 셋, 네 번 가고 그 다음엔 한 자리에 두 번 할게요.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네 번 가시고 네 번 가고 그 다음에는 한 자리 두 번 늘리는 거 하고 그 다음 다시 하나, 둘, 셋, 네 번 가고 그 다음에 한 자리 두 번 늘리기, 다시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번 가고 그 다음엔 한 자리에 두 번, 한 번 더 해서 한 자리 두 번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표시링 표시하는데 지금 빼뜨기 사슬 여기 있죠? 있고 그 다음에 첫 코에 다시 이 자리에 첫 코에 쑥 쑥 넣어서 빼뜨기 하시면 지금 여섯 번째 단 완성됐고 그 다음 이제 일곱 번째 단 할 거예요. 그러면 일곱 번째 단은 뭐라고 써 있냐면 EXV가 먼저 나와 있어요. 그러면 기둥코 하나 올리고 바로 밑에서부터 EXV를 먼저 할게요. 짧은뜨기로 한 번, 두 번 전진하고 그 다음에 한 자리에 두 번 EXV 했어요. V는 한 자리에 두 번, 하나하나 두 개를 넣었어요. 지금 제가 바로 연결하느라고 표시링을 안 했는데 지금 늘렸고 하나하나 여기가 첫 코죠. 그럼 첫 코에 표시링을 이렇게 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EXV 했으면 그 다음에 OXV를 6번 반복할 거예요. 5번 가고 늘리고, 그럼 그 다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휴, 제가 그냥 막 갔네요. 하나, 두 개 늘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하나, 둘 늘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그 다음에 늘릴게요. 제가 <laughs> 순간 저도 딴 생각하니까 그냥 막 지나가네요. 한 자리 두 번 넣었어요. 그 다음 코 다시 5번. 하나, 둘, 셋, 넷, 5번 하고 한 자리 두 번 늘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그 다음에 한 자리 두 번 늘릴게요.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그 다음에 한 자리 두 번, 그 다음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그 다음에 한 자리에 두 번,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고 한 자리에 두 번 할게요. 한 자리에 두 번 했어요. 그 다음엔 마지막 3X만 남아요. 그러면 짧은뜨기 3번 그냥 전진해서 하나, 둘, 세 번 전진하고 끝났어요. 빼뜨기랑 여기 사슬 있죠? 그 다음 첫 코 표시링 빼서 여기 첫 코에 넣어서 끝까지 빼서 일곱 번째 단 마무리하고, 그 다음 여덟 번째 자는 6V예요. 기둥코 하나 올리고 바로 밑에서부터 짧은뜨기 하나 했으면 표시링 넣어서 6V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가고 그 다음엔 늘릴게요. 한 자리에 두 번, 다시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고 그 다음엔 늘리고 한 자리에 두 번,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고 그 다음에 한 자리에 두 번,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고 그 다음에 한 자리에 두 번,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가고 한 자리에 두 번, 다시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가고 그 다음에 한 자리에 두 번, 그 다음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한 자리에 두 번, 한 자리 두 번 하고 이렇게 두 개가 남으면 맞고, 이제 첫 코에 넣어서 쑥 넣고 끝까지 빼뜨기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6X까지 했고, 6XV까지 했고, 그 다음에는 그대로 56이라고만 써 있어요. 지금 56으로 끝났어요. 56호. 이렇게 6XV를 7번 반복해서 56이 되고, 그 다음은 56X예요. 그러면 여기서 대부분 헷갈려 하시는 게, 아, 그럼 그대로 하면 되겠군요 하고 6XV를 또 하세요. 그러면 56이 안 되죠? 그럼 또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56X라는 거는 얘랑 얘랑 같잖아요. 그냥 한 자리에 하나씩만 하시면 돼요. 늘리는 거 없이. 다시 기둥코 하나 올리고 바로 밑에서부터, 바로 밑에 첫 코부터 하나 하고, 한 바퀴 한 자리 하나씩, 그냥 한 자리 하나씩만, 자리가 다 잡혀 있는 상태니까 한 자리 하나씩 뭐 늘리는 거 없이 그냥 한 자리 하나씩만 잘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56호가 여태까지 잘 맞춰서 오셨기 때문에 56호가 다 되는 거예요. 늘리는 거 없이 그냥 그대로 가시는 거예요. 한 자리 하나씩. 이런 식으로 한 자리 하나씩 나중에 뭐 세보면서 56호 가셔도 되고요. 다 하고 나서 세셔도 되고요. 그래서 한 바퀴 일단 같이 그냥 돌아볼게요. 이거 하시다 보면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개수가 가는 경우가 지금 몇 군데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같이 한 자리 하나씩 돌아볼게요. 자, 이제 거의 다 짧은뜨기로 돌아와 가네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지금 얘가 첫 코고 사슬 빼뜨기까지, 여기 빼뜨기가 쭈루룩 있어요. 이 전에까지 뜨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56코고 보시면 빼뜨기 사슬 여기 두 개 있죠? 이 상태로 딱 끝나시면 56코인데 같이 한번 세 보셔도 돼요. 제가 같이 한번 세 볼게요. 하나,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56코, 56코까지 딱 됐어요. 이렇게 이제 점점 두상 모양처럼 이렇게 오므라들죠? 그럼 56코 그대로 뜨셨으면 그 다음에 첫 코에 이렇게 쑥 넣어서 이제 그대로 빼뜨기 하시고 그 다음에 기둥코 하나 올리고 또 바로 밑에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부터는 충분히 하실 수 있으세요. 그 다음에는 3XV 3개 가고 늘리는 걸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엔 7XV를 6번 반복하고 마지막에 4코가 남거든요. 그럼 4코를 다 뜨시면 이제 63코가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은 8XV를 7번 반복하면 70코가 되고 여기까지 이제 늘려주고 그 다음에 12단부터 26단까지는 이 70이 그대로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 11단까지는 이런 식으로 모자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다가 12부터 26을 그대로 내리게 되면 이렇게 이제 내려갈 거예요. 모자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12단부터 26단까지 해서 70코를 그대로 56코 그대로 돌렸던 것처럼 70코 그대로 돌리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단수 세는 거 저랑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가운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까지 지금 된 거고 9단 56까지 됐죠. 그 다음에 10단, 11단 하고 12단부터 26단까지 그대로 뜨셔서 여기까지 오시면 그 다음번 동영상 요 이랑뜨기 부분 저랑 다시 해볼게요. 26단까지 뜨고 돌아오세요.